안녕하세요. 렛미스터디 공부 좀 하자의 별입니다. 오늘은 소방안전관리자 1급 제7편 응급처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진짜 조금인데요. 바꿔서 내기 딱 좋은 게 응급처치 부분이고 진짜 맞는 것 같아서 그 답을 골랐는데 나중에 책 펼치고 나서 보면 아, 내가 틀렸구나 하는 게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내용은 작지만 그리고 쉽게 느껴지실 수는 있겠지만 단어 하나하나 신경 써서 봐주셔야 돼요. 응급처치의 정의 및 목적 보시면 정의에 대해서는 즉각적이며 임시적으로 제공하는 처치이고, 목적에는 환자의 고통과 불안을 경감시켜주고 차후 의사의 전문 치료에 도움을 주어 회복을 빠르게 한다는 게 목적입니다. 중요성 보시게 되면 치료 기간을 단축시켜주고 현장 처치의 원활화로 의료비를 절감시키는데 도움을 주므로 응급처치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기본 사항으로는 기도 확보 부분이 있는데 눈에 보여도 이물질을 함부로 제거하지 말아야 되고 구토를 하면 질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리를 옆으로 돌려서 질식 예방을 하도록 도와주고 이물질을 제거 후에 머리를 뒤로 젖혀서 턱을 들어 올려서 기도 개방을 해주고 때에 따라서 옷가지를 목 뒤에 대서 약간 베개를 베는 것처럼 대어주고 기도를 확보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혈 처리를 보시게 되면 체내에는 8% 혈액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혈액량이 감소하면 저산소 출혈성 쇼크 상태가 될 수 있고 15%에서 20%가 출혈이 되면 생명이 위험하고요. 30% 출혈 시에는 사망에 이르를 수 있으므로 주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몇 프로냐 이런 문제가 나와요. 8%, 15%에서 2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30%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요거 몇 프로인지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봐주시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상처 보호 보시면 출혈된 손상 부위를 소독 거즈로 응급처치한 후에 붕대로 드레싱한다. 거즈 재사용을 금하고 청결하게 소독된 거즈를 사용한다. 요것 또한 중요하겠고요. 응급처치의 1번 원칙으로는 긴박한 상황에서도 구조자는 자신의 안전을 최우선한다라는 게 중요하고 보호자랑 당사자의 이해와 동의를 얻어야 되는 게 원칙이고요. 응급처치와 동시에 119 구조대나 구급대, 경찰, 병원 등의 응급구조를 요청해야 되고 여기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응급처치를 한 후에 119 구조대한테 신고를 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응급처치하면서 동시에 119 구조대나 다른 이제 기타 등등의 응급구조를 요청해야 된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119 구급차 이용하면 무료이고요. 근데 여기서 표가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가지식으로 돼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한다라는 표가 나와 있을 텐데 그 표가 나오고 나서 그 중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느냐 뭐 이렇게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한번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출혈의 증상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제일 시험 문제 틀리기 좋은 거고 저도 틀렸었고요. 호흡과 맥박이 빠르고 약하고 불규칙하며 체온이 떨어지고 호흡 곤란도 나타난다. 요게 중요해요. 뭐 갑자기 호흡과 맥박이 느리고 약하고 불규칙하며 이러면 틀린 거거든요. 이거 자세히 좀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혈압이 점차 저하되고 피부가 창백해지고 차고 축축해진다. 요것 또한 중요하고요. 출혈 시 응급처치 보시면 차가운 국소 찜질을 하는 거지 따뜻한 찜질을 하는 거 아니고요. 왜냐면 출혈 같은 경우는 피를 단백질을 응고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차가운 게 필요해요. 그리고 체온 유지를 위해서 보온을 해주고 직접 압박법과 압박점 압박법, 지혈대 사용법이 있고요. 각각 어떻게 하는지 알아두시고 화상의 분류에는 뭐 1도에는 뭐가 있고 2도에는 뭐가 있고 3도에는 뭐가 있는데 이게 어떤 현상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 이것도 문제 내기 좋거든요. 되게 쉬워요. 내용은 보기에는. 근데 실질적으로 문제 나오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거 분류에 대해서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화상 환자 이동 전 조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여기서 뭐 착용한 옷이 피부 조직에 붙어 있을 때 옷을 잘라내지 않고 수건 등으로 닦거나 접촉되는 일이 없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내용의 문제에 옷이 붙어 있으면 안 되므로 뭐 옷을 잘라내서 응급처치를 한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요거 주의하시고 화상 부위를 수압이 약한 실온이 흐르는 물에 위에서 아래로 식혀준다. 여기서 나오는 문제는 수압이 약한 차가운 물에 흐르는 물로 위에서 아래로 식혀준다 라든가 수압이 약한 실온에 흐르는 물로 아래에서 위로 식혀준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바꿔서 내기 딱 좋거든요. 이 부분도 알고 계셔야 되고 골절 환자의 경우에는 무리하게 압박하여 드레싱하는 것은 금한다. 요것 또한 중요하고요. 부분층 화상의 경우에는 수포 상태에 감염 우려가 있으니 터뜨리지 말아야 한다. 중요하고요. 응급처치 후 화상 부위가 상부로 오도록 조치를 한다. 여기서 뭐 하부로 오도록 조치한다. 이런 내용 나올 수 있겠죠. 여기도 주의하시고 구급차에 승차 시 들 것 같은 것에 화상 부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는 것 또한 중요하겠습니다. 예상 문제 보시면 출혈의 증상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여기 나왔죠. 호흡과 맥박이 느리고 약하고 불규칙하면 아니에요.
호흡과 맥박이 빠르고 약하고 불규칙한 거고요. 피부가 창백해지고 차고 건조해진다, 축축해진다라는 게 답이고 건조해진다 하면 답이 아니겠죠. 화상의 응급처치를 올바르지 않은 것은 해서 나와 있는데 차가운 물에 식혀주는 게 아니라 실온의 물에 식혀주는 거예요. 심폐소생술 같은 경우는 가슴 압박, 기도 유지, 인공호흡 순으로 이루어지고 목격자 심폐소생술 시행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에서 두 개 패드 어디다 붙이는지 그림도 알고 계셔야 되고 위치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2분마다 심장 리듬 분석 후 반복 시행한다는 것 또한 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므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용 많지 않지만 헷갈리지 않도록 단어에 대해서 좀 주의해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